네, 지금은 구름다리 위로 올라가서 저쪽 옥빛초등학교 쪽 말고 유림노르웨이숲 바로 위쪽에 있는 학교 부지 한번 찍으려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이쪽이 뒤로 보시면 이제 근린공원이고요.
이쪽 라인으로 오게 되면 저쪽 끝쪽부터 고등학교, 그리고 초등학교, 그리고 길 하나 건너면 이쪽이 이제 중학교 부지입니다. 중학교 부지고 바로 옆쪽은 또 이제 초등학교 부지가 있어요. 아직 초등학교는 이제 승인받진 않았는데 이제 조만간 이제 승인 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기 앞에 보시면 더 파크포레 20블럭이 올해 이제 3월 달에 이제 입주를 시작하고 제이드웰 있고요. 그리고 세영리첼 있고 이쪽 이제 옆으로 해서 유림노르웨이숲이 이번에 이제 분양을 합니다. 이제 입주 시기는 한 36개월 이후가 이제 될 것 같고, 저희 지금 2020년도니까 2023년도 이맘때쯤에 이제 입주를 이제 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초등학교도 그때 이제 전후로 해서 승인이 나서 이제 공사를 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이제 많이 생기니까. 보시면 저쪽으로 보시면 이편한세상 4차, 3차, 2차가 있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상당히 뭐 지도에서 보는 것만큼 그렇게 심리적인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. 막상 걸어보니까 초등학교까지 제 걸음거리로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횡단보도도 이제 기다렸고요. 이제 창고도 이제 주고 이제 내부도 정말 이제 넓게 잘 빠졌다고 하니까 이제 모델하우스 오픈하시면 2월 14일 날 구경하시고 한번 상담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